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임왕덕입니다. 요즘 코로나가 또 네 명 중에 한 명 걸리는 꼴로 엄청나게 유행이래요. 다들 귀찮으셔도 마스크랑 어디 다녀오시면 손, 발, 옷 세탁 깔끔하게 해주시고. 그래서 오늘 해볼 건 뭐냐, 제 초기 영상부터 함께 해오신 분들은 거의 이제 십 조 가까이 만드셨고 뭐 십 조 넘은 분들도 계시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모먼트 관련 질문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어떤 모먼트를 써야 될까요? 이 가격대는 어떤 모먼트를 써야 될까? 그리고 지금 당장 모먼트가 필요하시지 않은 분들도 꼭 보시고 넘어가셔야 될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 저도 모든 모먼트들을 써본 건 아니지만 제 나름의 잘 익은 모먼트를 고르는 철칙이 있습니다. 그거 얘기 한번 나눠보시죠. Let's get it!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ICON 모먼트가 뭔지부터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엔드 컨텐츠라고 합니다. 엔드 컨텐츠가 뭐냐, 그 게임에서 가장 시간을 많이 들이고 가장 노력을 많이 하고 가장 돈을 많이 쓴 사람이 얻을 수 있는 게 엔드 컨텐츠입니다. 그래서 지금 피파의 엔드 컨텐츠로는 시즌 카드 금카, 그러니까 최신 시즌 카드 금카랑 뭐 ICON 고강, ICON 모먼트 고강 요렇게 있겠죠. 저는 자연스럽게 ICON만 쓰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그 확장판인 그 진화 버전인 ICON 모먼트도 당연히 자연스럽게 쓰게 됐고요. 제가 여태 써본 모먼트들은 일단 수비수부터 말씀드리면 퍼디난드, 네스타, 푸욜, 블랑 이렇게 써봤고, 미드필더는 제라드, 램파드, 바조, 발락, 투레, 소크라테스, 카카 이렇게 써봤고요. 공격수는 델피에로, 앙리, 호돈신, 펠레 이렇게 써봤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써보다 보니까 어 좀 어느 정도 평균치도 생기고, 아 이게 ICON에서 모먼트는 요런 식으로 넘어가는구나. 그리고 또 ICON을 아주 오래오래 사용한 ICON의 미친놈으로서 그 애초에 ICON에 대한 데이터베이스가 많으니까 모먼트랑 비교가 더 쉬웠겠죠? 자, 잘 익은 모먼트 고르는 법, 그러니까 내 손에 맞는 좋은 모먼트 고르는 법, 첫 번째 뭐가 있을까요? 너무 쉽죠? 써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 노력을 해서라도 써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뭐 커뮤니티에 부탁을 하든 뭐 그 기프티콘 한 장만 보내면 어 그거 써보게 해주실 분들 많을 것 같아. 뭐 이 대 이에서 선수 써보겠다고, 그건 애초에 이 대 이랑 일 대 일은 에이아이 움직임 이런 게 너무 차이가 나니까 이 대 이는 좀 비추고, 그래서 뭐 원하는 모먼트 쓰는 분 있으면 일단 부탁을 해보고 써보는 게 제일 첫 번째로 좋겠고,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뭐 아무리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 하지만 뭐 십 조 이십 조가 쉽게 모을 수 있는 돈은 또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뭐 내가 좀 귀찮고 남을 좀 귀찮게 하더라도 그냥 충분한 보상을 드리고 어 뭐 정중하게 제가 한번 써봐도 되겠습니까? 이렇게만 하면 뭐 엄청 큰 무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또 엠비티아이 앞자리가 이면은 가능할 텐데 또 안 그러신 분들도 많으시겠죠. 그래서 또 필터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자, 그 첫 번째 필터는 ICON과 차별점이 있는지입니다. 뭐 단적인 예로 그냥 ICON은 짝발인데 모먼트는 양발이다. 아니면 ICON은 수비 능력치가 너무 낮아서 멀티 자원으로 쓸 수가 없는데 모먼트는 수비 능력치가 보완이 돼서 여러 곳에 쓸 수가 있게 되었다. 예감이 없었는데 모먼트는 예감이 생겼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근거를 조금씩 쌓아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ICON이랑 모먼트랑 비교를 할 때는 ICON 칠 카로 맞춰주시고 모먼트랑 비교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제라드 ICON 칠 카를 살까 모먼트를 살까 중에 고민을 하시면 된다는 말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ICON 제라드는 짝발인데 모먼트는 어떻게 됐죠?
양발로 됐죠. 자, 이러면 효용 가치가 분명히 높아졌을 거고 실제로 사용률도 굉장히 높게 기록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셰이도르프입니다. 이 친구 칠 카로 놓고 봐도 다른 능력치가 조금은 소폭 ICON이 앞서고 있으나, 자, 태클이 이십삼 올라가고 헤더 육, 슬라이딩 태클 구나 상승했고요. 그러니까 이 셰이도르프 같은 경우는 아, 윙에 쓰자니 체감이 좀 애매하고 중미에 쓰자니 그 커팅 능력이 부족하고, 그러니까 슛이나 그런 몸싸움에 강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률이 적었었죠, ICON은. 그에 비해 모먼트는 이거 중미로 써도 될 정도로 어, 태클 능력치가 굉장히 준수해졌고, 그래서 여기저기 쓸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면은 사람들의 픽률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자, 그리고 제 애착 인형 네드베드인데 그 ICON에서 제일 아쉬웠던 게 특성이 뭐 패스마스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리한 감아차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자, 근데 모먼트 예감이 달려 있습니다. 와, 네드베드 슛 능력치에 예감이 달려있다? 이건 재앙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차별점이 명확하게 존재한다면은 그건 사도 되는 모먼트가 맞습니다. 어, 엔드 컨텐츠인데 당연히 가치 보존은 해줄 거고, 그리고 주기적으로 뭐 재평가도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프라임 ICON 모먼트 이런 거 나오지 않는 이상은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ICON의 사용률을 체크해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모먼트의 픽률은 ICON을 보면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ICON의 지금 선수들의 시장 가치가 어떻게 형성이 돼 있는가를 보면, 그러니까 유저들의 선호도를 한 번에 알 수 있다는 거죠. ICON에서 외면받았던 선수가 모먼트에서 갑자기 사용률이 떡상한다? 이거는 거의 희박한 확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이 조, 삼 조 미만의 모먼트들은 그러니까 접근성이 좋잖아요, 가격대가. 그러다 보니까 어 나도 모먼트 한번 써볼까 하는 분들이 이제 찍먹 개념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인게임적으로의 메리트나 가격적인 메리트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쓰고 싶은 모먼트가 있다면 그 ICON 사용률을 좀 보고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뭐 당장에 모먼트 카드 매물이 없어서 그렇지만 결국 순차적으로 풀릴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리를 찾아가게 돼 있다. 그러니까 ICON 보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격이 지금 너무 높게 형성이 되진 않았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모먼트 한 이십 조 이상 카드들을 보면은 딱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그러니까 진짜 좋아서 비싼 모먼트랑 그냥 매물이 없어서 계속 상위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그러니까 성능이 그 정도가 안 되는데 계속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모먼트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잘 판단하셔야 되는 게, 이거 사놨다가 모먼트는 오르는 것도 뭐 몇 조 몇십 조 그냥 쉽게 오르지만 떨어지는 것도 똑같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매물이 풀렸을 때를 가정을 해보자고요. 그러면 당연히 좋은 카드들은 지금보다 더 올라가겠죠. 뭐 호나우두나 펠레, 굴리트 이런 친구들이요. 근데 이제 그 가격값을 못하는 애들이 있어요. 이거는 뭐 말씀드리긴 뭐예요. 이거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막 기분 나쁘실 수도 있고 시세가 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호불호가 갈리는 카드를 모먼트에선 사지 마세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가 비피가 없다고 내 재산 수준에 맞춰서 모먼트를 구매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모먼트를 정해놓고 재산 수준을 그만큼 불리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ICON에서도 버려진 선수를 모먼트에서 찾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호불호가 갈린다는 말은 어떻게 보면은 내 팀의 모든 전술과 선수를 그 모먼트 선수에게 맞춰야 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애지간하면 팬심으로 안 쓰는 게 좋은 게, 그러니까 플레이 스타일도 바뀌고 거기에 게임에 당연히 영향력이 있겠죠. 그냥 잘 되던 게임이 갑자기 망가질 수도 있고. 그리고 간단하게 생각을 해봐도 호불호 있는 선수랑 없는 선수랑은 가격 상승폭, 유지폭이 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힘들게 돈 모아서 샀는데 갑자기 다음 주에 떡락을 해버려. 이러면 곤란하잖아요. 그리고 천 모먼트 사시는 분들은 무조건 공격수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 모먼트를 써본 결과 그 돈 쓴 티가 확실하게 나는 위치는 포워드입니다. 포워드. 그래서 천 모먼트를 장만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일단 십 조 넘기는 거, 그러니까 십 조까지는 ICON으로 좀 잘 불리시고 십 조 넘기면서 안전하면서 그 안전한 거 중에서 공격수, 뭐 요 정도로만 필터를 세우고 가면은 모먼트 구매하시는데 딱히 큰 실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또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꼭 임왕덕 말대로 해야 되냐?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 대중적인 그런 픽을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니까 자기가 사고 싶은 선수 사가지고 하는 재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 댓글에 뭐 형님 이거 절대 사면 안 되나요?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사고 싶으면 사는 거예요. 그냥 책임을 질 뿐이지. 그리고 점점 개인기 사용률도 올라가고 개인기의 중요도가, 그러니까 신규 개인기들이 되게 맛있는 게 많잖아요. 그러면서 개인기 중요도가 굉장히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ICON이나 시즌 카드들은 그 은카 강화하면 그만이잖아. 더 개인기 별 하나 더 붙으니까. 그래서 개인기도 잘 보고 고르세요. 또 좋은 개인기들 많이 업데이트 될 수도 있잖아요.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먼트 제 구독자분들이 많이 아이디 보내주셔서 그거 조금 조금씩 시간 날 때마다 게임에서 스페셜 영상도 올려볼 거고 후기 영상도 올려볼 거니까 필요하신 모먼트 있으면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 그리고 이번 주 주말에 저거 축구 중계나 한번 좀 해볼까요? 그거 라이브 하면은 오실 분들 있으시나? 그러니까 토요일날 입중계 한번 계획을 해볼 테니까 어, 같이 와서 한번 좀 떠들어 보실 분, 축잘알 분들 계시면은 어, 환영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임왕덕이었습니다. Thank you.
One by one, billion by billion.